어, 마태복음 십삼 장부터 이제 다시 예수님의 가르치심의 내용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아, 이 십삼 장부터 십삼 장에 이제 그 예수님의 비유들이 나오죠. 어, 천국 비유들이 어, 나오는데요. 어, 그 첫 번째 비유가 이 씨 뿌리는 자의 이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 바닷가에 에, 나아가셔서 앉으셨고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이제 무리들은 해변에 이렇게 서 있는, 어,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제자들에게, 이 무리들에게, 어, 이 비유를 가르치시는데, 어떤 한 씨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뿌릴 때 더러는 길가에 떨어졌, 떨어졌고 또 더러는 또 돌밭에 떨어졌고 또 더러는 이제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고 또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십니다. 좀 이상하죠? 여러분, 농부가 씨를 뿌릴 때에, 어, 여기가 이렇게 뭐 길가에 떨어지게 뿌리, 물론 떨어질 수가 있죠. 씨를 뿌릴 때, 어, 뭐 바람이 분다거나 그냥 우리가 이렇게 씨를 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뿌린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그러면 더러는 뭐 길가에 바람에 날려가서 이렇게 길가에 떨어질 수도 있고 돌밭에, 어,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 어떤 의미에서는 이렇게 뿌리는 것이요, 마치 지금 길가 혹은 돌밭 혹은 가시, 가시떨기가 있는 밭 아니면 좋은 땅 가리지 않고 이렇게 골고루 잘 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납니다. 어떻게 농부가 그럴 수 있겠습니까? 농부는 어, 좋은 땅에 씨가 잘 자랄 수 있는 땅에만 골라서 뿌릴 것 같은데 이 농-, 농부는 그렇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어, 뿌리는 거죠. 어디든지, 어, 열심히, 어, 부지런히 뿌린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종류, 떨어진 밭의 종류가, 아, 네 종류가 있었다는 거죠. 길가에 떨어졌을 때는, 어, 그 씨들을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어요. 돌밭에 떨어졌을 때는 그 돌 때문에 흙이 깊지 않으니까 그 씨에서, 어, 이, 이, 이 식물이 자라다가 뿌리가 없음으로 이제 말라서, 어, 곧 죽어버렸고 말라버렸고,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을 때는 자라긴 자라는데 조금 자라다가 가시가 자라서 가시의 그 기운에 막혀서, 어, 이 열매를 맺지 못했다 말씀합니다. 하지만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많은 결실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말씀을 하셨어요. 어, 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이제 예수님께 이 제자들이 나와서 묻습니다. 예수님, 어찌해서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는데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아니하였다. 자, 여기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그런 한 가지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되죠.
어, 무엇이냐면 이 비유라는 것은 이, 어, 이제 다른 사물에 비해서, 사물에 비유해서 그 사물의 특성을 비유해서 어떤 일들을 이렇게 설명하기 위한 것이 비유입니다. 그러니까 그 비유를 통해서 쉽게 알 수 있게 만드는 게 비유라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이 비유가 갖고 있는, 어, 목적과 역할이 있는데 쉽게 알 수도 있지만 그 비유를 통해서 말함으로 그 비유가, 아, 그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숨기는 기능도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렸더니 어떤 씨는 뭐 밭에 떨어졌다. 좋은 밭에 떨어졌다. 하지만 어떤 씨는 뭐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돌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그랬다. 여러분, 그러면 뭐, 뭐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다 이해되죠. 뭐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여러 밭들에 떨어진 씨들이 이런 식으로 열매를 맺는 것, 아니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아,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인가? 이게 모를 수가 있단 말입니다. 해설이 없으면, 설명이 없으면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비유는 누군가에게는 이 천국 비, 천국의 비밀을 가리고 숨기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제자들, 예수님께 나와서 이 비유에 대해서 물었던 제자들에게는 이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되었고 그들에게 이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아, 여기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의 그 예언이 이루어진 것으로 말씀을 설명합니다. 그럼 여기 보면 십사 절부터 보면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자, 이사야 선지자가, 이 이사야 선지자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전하기로 했는데, 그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그 말씀을, 어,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을 말씀하면서 백성들의 마음에 문제가 있음을, 어, 예수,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어, 보기에 둔한, 눈은 감아버린, 그래서, 어, 깨닫지 못하는 그 마음의 상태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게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나면, 이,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예수님께서 하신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어, 복음을 전하시죠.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천국 복음을 가르치시고 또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 천국 복음의 하나님 나라 복음의 그 사역들을 감당하셨는데 이 일에 대해서 어, 반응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참 달랐습니다. 우리 이미 마태복음 어, 지금까지 말씀을 읽어오면서 여러 반응들을 우리가 봤어요. 뭐 이뿐만이 아니죠. 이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반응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따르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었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반대로 예수님을 뭐 반대하고 대적하고 또 따르기는 따르는 것 같은데 뭐 일종의 호기심 반 아니면 자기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어떤 자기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예수님께 나아오기만 하고 다시 또 돌아가 버리는 그런 사람도 있고 미온적인 사람도 있고 이렇게 여러 반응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반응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거죠. 제자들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왜 이런 반응들이 나오는가? 여러분, 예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이 병자들을 고치셨던 그 당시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많았겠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따르기는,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더 많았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더 많았을까요? 예수님의 이 복음에 대해서 반응하는 사람들 중에서 어떤 사람들이 더 많았겠습니까? 저는 예수님을 정말로 믿고 따랐던 제자들의 숫자가 물론 많았, 많았다고 우리 말할 수 있지만 그 사람들보다 믿지 않았던 사람, 또 미온적으로 반응했던 사람, 그리고 반대했던 사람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비유에 나오는 이 씨 뿌리는 자의 그 비유에 나오는 밭이 네 종류가 있는데 그 종, 그 네 종류의 밭 중에서 열매 맺지 못했, 못하게 됐던 밭이 사실은 넷 중에 셋이에요. 사분의 삼이 열매 맺지 못했던 밭들, 뭐 길가와 같은 밭, 돌짝밭, 또 가시떨기가 있는 밭, 그런 열매 맺지 못하는 밭이 어, 사분의 삼을 차지합니다. 넷 중에 셋이라는 거죠. 그리고 사분의 일만이, 뭐 퍼센테이지로 말하면 이십오 퍼센트만이 좋은 땅에 떨어졌고 이 좋은 땅에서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 나중에 이제 보시면 이, 어, 씨는 말씀, 하나님 나라 복음의 말씀이라고 어, 설명을 합니다. 어, 마태복음에 나온 게 아니라, 어, 누가복음에 그렇게 말 설명을 이제 이, 이 씨는, 뿌려진 씨는 말씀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복음의 말씀이 어, 전파되었을 때에, 선포되었을 때에 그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 꼭 그렇게 모두가 다 좋은 열매를 맺는 반응을 하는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절대 대다수는 오늘 비유에서 보면 어, 넷 중에 셋은 그 어, 말씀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열매 맺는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열매를 아예 처음부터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씨를 뭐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길가와 같이 딱딱한 마음같이 있어서 그 씨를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바로 이렇게 빼앗겨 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좀 받아들일 것 같기는 한데 그, 그 흙이 깊지 않기 때문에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그래서 금방 말라버립니다. 아주 이제 내일 말씀을 보면 그 이유들이 좀 나오긴 합니다만은, 또 가시떨기 같은 밭이 있어서 조금 자라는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자라는 것 같기는 한데 이 가시떨기가, 가시떨기가 그 싹을, 그 이, 이, 이 알곡을 이렇게 누르게 되니까 기운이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나버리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죠. 여러 반응이 나오는 그런 이유가 사실은 씨앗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밭의 문제가 있는 거고, 이 밭의 문제는 그 마음이 완악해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다라고 주님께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러니 이 밭에서 씨를 뿌리는 자들이, 아, 이거 참, 어, 이 어떤 밭에서는 이 뭐 아, 아예 그 씨가 뿌려지지도 않고, 어떤 밭에서는 뭐 열매를 맺기까지 자라지도 못하고 자라다가 그냥 금방 뭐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리고 뭐 기운이 눌리고 뭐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마음이 속상하고 마음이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요, 그 얼마 안 되는 좋은 밭에 떨어진 그 씨에서 얼마나 풍성한 아주 폭발적인 열매를 맺느냐에 대해서 또 동시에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네 개 중에서 한 개에만 떨어졌지만, 그러니까 사분의 일에만 떨어졌지만 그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그 좋은 땅에서 열매 맺는 그 열매 맺는 그 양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어떤 의미에서는 그 나머지 사분의 삼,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어, 허비한 것 같이 보이는 것 이상을 어, 상쇄하고도 남을 만큼의 아주 폭발적이고 놀라운, 어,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후에, 이후에 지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다니면서 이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뭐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시는 이 복음 사역을 감당하시지만, 이제 후에는 누가 이 복음 사역을 감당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될 것입니까? 제자들이 해야 되겠죠. 여러분, 근데 제자들이 나가서 이 씨앗을 뿌릴 때에 어떤 씨, 어떤 밭, 어떤 밭에서는 이렇게 어, 열매를 맺는 밭이 되지 않는 그런 길가와 같은 돌짝밭 같은 그리고 가시떨기밭 같은 그런 밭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께서 그런 일에 대해서 실망하지 말 것을, 그런 게 분명히 있음을 말씀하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그렇게 좋은 땅에 떨어지는 얼마 안 되는 그 좋은 땅에 떨어지는 그 씨앗들이 아주 폭발적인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게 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제자들을 이렇게 격려하시고 칭찬하시는 모습으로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어, 이 씨 뿌리는 자, 어떤 의미에서는 뭐 우리 이 씨 뿌리는 그 모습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어, 허, 씨를 허비하면서 좀 어, 무모하게 씨를 뿌렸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아까 그 찬양, 우리 오늘 찬양했던 그 찬양 기억나세요? 우리 새벽부터 우리 뭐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이 찬양 이 절과 삼 절 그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말씀합니다. 또 삼 절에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뭔가 이제 문제가 있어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에 이런 어려운 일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뭐 겁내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결과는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실 것을 알기에 우리가 씨를 정말로 열심으로 어떤 의미에서는 막 낭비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또 허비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길가이던 돌밭이던 가시떨기던 좋은 땅이던 우리가 열심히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을 격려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듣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요. 우리는 뭐 씨 뿌리는 자로서 뭐 이 비유에서는 이제, 이제 길가 돌밭이 다 보여지지만 씨 뿌리는 자는 이거 잘 모르는 거죠. 그 마음밭이 어떠했는지는 잘 모르는 거죠. 하지만 열심으로 우리 충성스럽게 씨 뿌리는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좋은 땅에 떨어지는 그 씨앗이 아주 폭발적인 그런 열매를 맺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이 복음 증거의 사명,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증거하는 그 사명 우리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우리에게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또 전할 사명을 맡기시고 이 세상 가운데로 보내신 주님, 우리가 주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때에 그 복음에 대해서 나오는 그 반응들이 참 미약하고 때로는 적대적이고 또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이는 것 같지 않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어떤 한 사람의 그 좋은 밭 같은 그 심령에 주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될 것을 기억하면서 주님 말씀처럼 우리가 충성스럽게 씨를 뿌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그 수고와 섬김과 헌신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그 역사와 열매 맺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우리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맡겨주신 사명 감당할 때에 결코 낭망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또 충성스럽게 그 일 감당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오늘 주신 말씀 우리 붙들